존경하는 학부모님들 안녕하십니까? 담임교사 조수민입니다. 우선 자녀를 낳아 기르기에는 사회적 어려움이 있는 사회에서 이를 실천해 주시고 자녀들을 바르게 성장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학부모님들께 교사인 저와 학부모님들과 지키고자 하는 약속을 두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지속적으로 상호 의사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며 <clears throat> 서로 소통하는 분위기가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부모님들만큼 자녀에 대해 잘 모릅니다. 교사라고 해서 자녀의 모든 것에 대해 통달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학생들에 대해 더 잘 알고 싶고 이를 통해 더욱 학생들에게 질 좋은 학급을 운영하고 싶습니다. 소통을 통해 학생들에 대해 더욱 잘 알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학부모님들도 끊임없이 자녀들의 지적 단련에 힘써 주십시오. 교사는 완벽한 지적 존재가 아닙니다. 지적인 측면에서 교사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학부모님들께서 어떤 분야에서는 더욱 폭넓고 질적인 지식을 가졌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학생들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이에 관한 추가 지식을 지속적으로 알려주어 아이들의 지적 단련에 신경 써 주십시오. 학부모님들의 자녀를 1년 동안 맡게 되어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학부모님들의 관심과 격려 속에서 학급을 잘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젊은 교사라 노하우가 없어 학급 운영에 관하여 걱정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교육대학교에서 배우고 느낀 점을 바탕으로 정말 제 모든 힘을 다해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